섬김의 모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울께서는 자신이 감옥에 갇힌 상태임을 다시 말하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합니다. 이 부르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으로 인하여 세워진 교회 공동체의 한 사람으로 부름받은 것을 말하는데요. 이것은 세상의 그 어떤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일에 혼자가 아니라 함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 부르심에 대하여 하나됨을 지켜야 합니다. 이어서 바울께서는 하나됨을 지키는데 필요한 덕목으로 겸손과 온유로서 서로를 대하라 라고 하는데요. 친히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 서로의 마음에 쉼과 위로를 줄 수 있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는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용납이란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관대함인데, 이것을 위해서는 오래 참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한 몸, 한 성령, 한 소망, 한 믿음, 한 세례, 한 분 하나님이 우리의 근거가 되어야 하는데요. 오늘 하루 이 땅에서 선한 청지기로서 교회를 부르심에 합당하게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 오늘도 힘내세요.